지금 총장님과 내빈께서 들어오고 계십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하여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창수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홍선 연구부총장 겸 대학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중범 노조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태 약대 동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태중 교학부총장님 안 오셨죠? 예. 아, 오셨습니다. 조갑출 간호부총장님 오셨습니다. 최성환 인문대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영 공과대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철규 경영경제대학장님 오셨습니까? 네, 아직 못 오신 것 같습니다. 황완균 약학대학장님 오셨습니다. 곽대영 예술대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재옥 대외협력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구 대학원 총학생회장 참석하셨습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대학원 부원장 황장선입니다. 지금부터 내빈, 외빈이 참석하신 가운데 최종묵 약학대학 동문에 대한 명예 약학박사학위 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식순에 따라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해 경례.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홍선 대학원장님께서 박사학위 수여자에 대한 간단한 약력 소개 및 추천이 있으시겠습니다. 수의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우선 그 최종묵 동문의 명예약학박사 학위를 축하해 주시러 오신 어, 김창수 총장님 이하 교무위원님들, 그리고 김현태 약대 동창회장님 이하 외빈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최종묵 동문은 천구백오십구 년 중앙대학교 약학과 졸업 후 대보 동물약품 대표이사를 역임하고 사단법인 동물약품협회 부회장을 역임하며 동물의약품의 생산과 유통체계를 확립하였습니다. 또한 구대 약학대학 동문회장으로 모교의 발전을 위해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몸소 실천하며 타 동문들에게 모범이 되었으므로 명예박사학위 수여 대상자로 추천합니다.
이어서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토록 하겠습니다. 총장님과 대학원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명예 박사학위 수여자이신 최종묵 동문께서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학위기 명박제 백팔십칠 호 성명 최종묵 천구백삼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생. 위 사람은 약학산업, 특히 동물의약품 개발 및 생산과 유통체계를 구축하는 데 지대한 공적을 쌓았을 뿐만 아니라 약학대학 동문회장으로 활동하며 모교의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으므로 명예 약학박사의 자격을 갖추었음을 인정함. 이천십칠 년 오월 십구일 중앙대학교 대학원장 공학박사 유홍선, 중앙대학교 총장 경영학박사 김창수.
다음은 후드 착용식이 있겠습니다. 총장님께서 후드를, 대학 원장님께서 학위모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가족 대표로 따님께서 꽃다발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내빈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총장님의 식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대부분 다 아시지만 제가 그 총장으로서 오늘 어 우리 최종묵 동문님의 명예 약학박사 학위 수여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명예 박사 학위를 받으시는 최종묵 동문님, 전 중앙가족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총장으로서 동문님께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해 드릴 수 있어 매우 영광스럽고 또한 기쁩니다. 무릇 명예 박사학위는 서양에서는 닥터 에이치씨로 표기합니다. 에이치씨는 이 라틴어로 honoris causa의 약자이고 본래의 뜻은 업적이 뛰어나고 인류 문화 향상에 크게 기여한 명예로움의 근거에서 주어지는 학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뜻깊은 명예박사학위 수여식에 함께 해주신 김희자 사모님과 가족분들, 그리고 여러 내빈 분들께도 축하드리고 또 깊이 감사드립니다. 최종묵 동문님께서는 천구백오십구 년 우리 대학 약학과를 졸업하신 후 천구백팔십사 년 대보동물약품을 설립하시어 국내 동물의약품의 생산과 유통체계 확립을 선도하셨습니다. 현재는 은퇴하신 후 화가로서 다양한 유화작, 유화작품들을 제작, 전시하는 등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삶을 살고 계십니다. 약대를 졸업하시고 동성제약 생산부장 그리고 이글케미칼 상무를 거치면서 안정적인 약사 직장인으로 활동하셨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한 동물의약품 회사를 설립하는 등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기업가로 탈바꿈하셨습니다. 흔히 산업계 현장은 바람만 불면 언덕이 평지처럼 변한다는 속설처럼 기업 환경은 급변합니다. 이러한 냉혹한 기업 환경에서 새로운 길인 동물약품 회사를 설립하고 이를 성장시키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교의 최종묵 동문이기에 새로운 제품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가능했고, 이 부분이 인류의, 인류는 물론 동물문화 향상에 기여했다고 판단하여 명예 박사 학위를 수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업적을 만들어내시어 오늘 명예 박사 학위를 받으시는 최종묵 박사님께 큰 박수로 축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종묵 동문님의 이러한 큰 업적은 결코 혼자 만드신 것이 아닌 김희자 사모님의 역할이 많은 기여를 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최종묵 명예박사님의 어려운 길목에 있을 때마다 용기를 주셨을 것이고 또한 끊임없는 도전을 할 수 있게 정신적으로 또 재정적으로 큰 뒷받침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김희자 사모님께도 여러분들께서 축하의 의미로 큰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최종묵 동무님의 삶은 모교 중앙대와 핏줄처럼 연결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학대학 구대 동문회장으로서 남다른 봉사정신과 나눔정신을 발휘하여 약대 동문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또한 동문회장으로서는 물론 약대 선배 동문으로서 후배들을 위한 장학활동에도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저는 최종묵 동문님께서 모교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보여주신 남다른 사랑과 열정은 모든 동문의 귀감이며 훌륭한 본보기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동무님의 모교에 대한 헌신과 사랑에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동무님처럼 모교를 아껴주시는 분들 덕분에 우리 중앙대학교는 올해도 많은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아시아 및 세계대학 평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국내 명문대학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고 금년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도 선정되는 등 개교 백 주년을 일 년 앞두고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서의 발돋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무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무엇보다도 모교의 위상을, 그리고 특히 약학대학의 위상을 드높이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나날이 성장하는 중앙이 될 것을 많은 내빈 또 우리 최종묵, 박, 최종묵 박사님 앞에서 약속드립니다. 워렌 버핏은 열정은 성공의 열쇠이고 성공의 완성은 나눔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열정을 바쳐 성공하고 그리고 그 성공을 모교와 후배들을 위해 기꺼이 나눠주신 최종묵 동문님, 동무님이야말로 완성된 삶을 살고 계신 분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총장으로서 후배로서 다시 한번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하며 최종묵 동무님의 명예 박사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박사학위 수여자이신 최종묵 박사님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별로 모교 발전에 귀한 공로가 별로 없는 이 사람을 영광스럽게 명예 약학박사 학위를 주심에 대하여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녀 인생 동안 가능한 한 허용이 되면은 이러한 자리를 또 갖도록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 선배 동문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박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교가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최종묵 동문의 명예 약학박사 학위 수여식을 모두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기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한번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박사님, 밝게 보세요, 밝게. 저기 두 분이 박수 치세요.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보시면서.
대외협력처.